대한민국 넘버원 프리미엄 임신 산모 육아교실 K클래스가 엄마들의 힐링타임, 가을 음악 콘서트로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온·오프라인 동시에 펼쳐졌습니다. 이십일일 오후 한 시부터 용인 러브스토리 아트센터에서 펼쳐진 이번 콘서트는 문화를 주제로 한 연주, 노래 등의 다채로운 공연이 예비맘과 육아맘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성공적인 마무리를 했습니다. 특히 위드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초청된 소수의 예비 육아맘들은 임신과 육아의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소 거리가 있는 인천에서 이번 클래스에 참여하기 위해 참가한 예비맘은 오프라인 행사에 당첨돼 너무나 기쁘다며 요새는 쉽게 접하기 어려워진 공연을 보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선물도 받을 수 있어 너무나 만족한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번 클래스는 강연 없이 공연과 경품 추첨으로만 진행됐습니다. 신규 언론사 맘스커리어가 주최해서 창간 이후 첫 행사로 열린 이번 K클래스는 하나의 과도기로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조화를 이룬 프리미엄 육아교실다운 기준점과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향후 맘스커리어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서 점차 오프라인 행사 참여 인원을 늘리고 온라인 생방송도 지속할 방침입니다. 이금재 맘스커리어 대표는 팔백여 분이 넘는 분들이 참가 신청을 해주셨고 현장에는 아쉽게도 소수의 분들을 모실 수밖에 없어 안타까운 마음이 크다며 많은 아이디어로 향후 점차 오프라인 초대를 늘리는 방향으로 임신과 육아 스트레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 등 산모교실, 육아교실로 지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 소리 티비였습니다.